1942년 6월 18일 영국 리버풀에서 태어난 폴 매카트니는 노동자 계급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어머니 메리 패트리샤는 간호사였고 아버지 제임스 매카트니는 재즈 밴드에서 연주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재능을 보였던 폴은 14세 때 어머니를 잃으며 큰 상처를 받았지만 이 경험은 후에 그의 음악에 깊은 감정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957년 15세의 폴 매카트니는 친구의 소개로 존 레논의 밴드 쿼리맨에 합류하게 됩니다. 이 만남은 역사적인 비틀즈의 시작이었습니다. 폴은 탁월한 음악적 재능으로 빠르게 밴드의 핵심 멤버가 되었고 존과의 작곡 파트너십은 이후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리버풀의 클럽에서 공연하며 실력을 쌓아갔습니다. 1960년 폴 매카트니는 존 레논, 조지 해리슨, 링고스타와 함께 비틀즈를 공식 결성합니다. 함부르크에서의 공연을 거치며 무대 경험을 쌓은 그들은 1962년 브라이언 엡스타인의 매니지먼트 아래 데뷔 싱글 Love Me Do를 발표하며 영국에서 큰 성공을 거둡니다. 폴의 감각적인 베이스 연주와 작곡 실력은 밴드의 독특한 사운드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1964년 비틀즈는 미국에 진출하면서 전 세계를 강타한 비틀마니아 현상을 일으킵니다. 폴 매카트니는 I Want to Hold Your Hand, She Loves You 등의 히트곡으로 청소년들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의 작곡 솜씨는 점점 더 성숙해져 Yesterday와 같은 시대를 초월한 명곡을 탄생시켰으며 이 곡은 역사상 가장 많이 커버된 곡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1967년 비틀즈는 폴 매카트니의 주도하에 획기적인 앨범 Sgt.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를 발표합니다. 이 앨범은 팝 음악의 역사를 바꾼 걸작으로 평가받으며 폴의 음악적 혁신 정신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A Day in the Life, Lucy in the Sky with Diamonds 등 실험적인 트랙들은 당대 음악계에 큰 충격을 주었고 오늘날까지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970년 비틀즈 해체 후 폴 매카트니는 첫 솔로 앨범 맥카트니를 발표하며 새로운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이 앨범에서 그는 거의 모든 악기를 직접 연주하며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Maybe I'm Amazed는 솔로 커리어의 대표곡으로 자리매김했으며 이후 그는 아내 린다와 함께 밴드 윙스를 결성해 1970년대를 대표하는 음악가로 활약하게 됩니다. 1971년 결성된 윙스는 Band on the Run, Live and Let Die 등의 히트곡으로 1970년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1973년 발표한 Band on the Run 앨범은 폴의 작곡 실력이 절정에 달했음을 보여주었으며 영국과 미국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Jet, Hell on Wheels 등은 오늘날까지도 폴 매카트니의 대표곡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1980년대 이후 폴 매카트니는 본격적인 솔로 아티스트로 활동하며 Ebony and Ivory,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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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의 듀엣곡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스티비 원더와 함께한 Ebony and Ivory는 인종화합의 메시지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1997년에는 영국 왕실로부터 훈작사 작위를 받았으며 지속적인 창작 활동으로 음악계에서의 입지를 굳건히 했습니다. 폴 매카트니는 음악가로서뿐 아니라 사회운동가로서도 활발히 활동해왔습니다. 동물권 보호, 환경운동, 지뢰 금지 운동 등에 적극 참여하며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2012년 런던 올림픽 개막식에서 Hey Jude를 공연하며 전 세계 관객을 하나로 모은 그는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현재 80대인 폴 매카트니는 여전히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0년대에도 정규 앨범을 발표하며 창의력을 입증했고 전 세계 투어를 통해 수백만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비틀즈의 유산을 이어가며 현대 음악에 끼친 그의 영향력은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폴 매카트니는 진정한 의미의 살아있는 전설로서 음악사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